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르게 될 영혼의 사운드 트랙 26번째 시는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나를 판단하소서. 이 기도는 시련 가운데서 드리는 성도의 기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누구든지 이 땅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 사는 게 아니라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에는 반드시 박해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성도가 주로 받는 이 공격은 언어의 공격입니다. 언어의 형태로 공격을 받게 되죠. 이때 성도는 이것이 내 인격적인 결함, 내 잘못 때문에 일어나는 것인가, 아니면 주님에 대한 나의 헌신 때문에 일어나는 것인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후자에 속하게 되는 것이죠. 내 인격적인 결함 때문에 생겨나는 어려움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갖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과 말씀대로만 살려고 하다가 생겨나는 공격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이런 공격을 계속해서 받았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자 많은 사람들은 끊임없이 과연 저 사람이 왕으로서 적합한 사람인가 도전하며 공격을 하죠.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왕을 몰락시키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다윗을 끌어내리고 파멸시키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었죠. 이런 공격을 받을 때마다 다윗은 그것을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해결해 나갔느냐. 오늘 이 시편에 아주 클리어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으로 갔습니다. 이게 바로 이 영적 본능이에요. 이게 그냥 그렇게 해야 되겠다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영적 본능입니다. 나는 어려움을 일을 당하면 어디로 도망가느냐, 누구를 찾아가느냐. 여러분 안에도 이런 영적 본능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아버지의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에 모든 초점을 맞추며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달라고 판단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시편 26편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여호와의 집, 하나님의 집에 찾아가는 다윗의 세 개의 기도 가운데 첫 번째 기도입니다. 26편, 27편, 28편이 다 같은 context인데 첫 번째 기도를 우리가 함께 보게 됩니다. 우리 먼저 1절에서부터 5절, 아까는 우리가 성경을 들었죠. 이번에는 함께 우리의 목소리로 고백하며 읽겠습니다. 1절에서부터 5절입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자, 다윗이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하는 고백은 뭐냐면 나의 완전함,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사람 봐라. <laughs> 자기가 무슨 우리가 아는 죄도 여러 개인데 굵직굵직한 죄를 지었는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완전했다 이런 식의 표현을 쓸 수 있을까? 이런 죄들을 짓기 전에 일어난 고백인가 했던 고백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이 자신을 완전하다라고 한 표현은 결코 죄가 없다는 표현이 아닙니다. 다윗은 누구보다 자기 죄를 알았고 자기 죄 때문에 괴로워했고 또 회개하지 않았을 때의 그 결과가 어떤지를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이죠. 그리고 실제로 이 시편 11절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자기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죄가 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은 내가 완전함에 행하였다라는 이 고백은 어떤 의미일까요? 자신이 죄를 짓지 않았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그의 마음이, 그의 중심이 항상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마음이 항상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의도를 갖고 있다. 그리고 변함없는 헌신으로 살고 있다라는 고백입니다. 이 부분, 그러니까 중심만큼은 하나님이 아시지 않냐 이 얘기죠. 그래서 그는 지금 어떤 막 공격을 받고 있냐면, 아, 저 사람은 왕으로서 저 사람은 부패한 사람이다. 저 사람은 악한 자들과 결탁했고 뇌물을 받아 먹었고 그렇게 속임수로 이 나라를 통치하고 있는 자다라는 이런 거짓 모함들을 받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이런 비난에 대해서 자신이 결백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조금 살펴달라는 것입니다. 사악한 소문들과 이런 비난들이 모두 거짓이라는 것을 호소하면서 이 다윗의 기도는 이거야. 하나님이 직접 나의 재판관이 되어 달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 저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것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최종 판결입니다. 하나님이 이 상황에 대해서 뭐라고 하시는지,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하시는지 저는 그것만 듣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합니까? 다윗은 지금 그의 가족들을 찾아가거나 형제들을 찾아가거나 아니면은 측근들, 지지자들에게 찾아가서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것처럼, 그렇죠? 다윗은 그렇다고 해서 자신을 막 모함하고 공격하는 사람들 앞에서 막 반박을 해가면서 그들이 왜 틀렸는지를 같이 맞대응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게 언제나 다윗이 선택하는 신앙인의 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자유가 무엇이냐? 우리가 독립심, 자립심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참된 영적 자립심은 무엇이냐? 다른 사람들과 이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영적 자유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언제나 하나만 생각해요. 하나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는가.
신약 성경을 보면은 다윗과 굉장히 비슷한 영적 자립심을 보여준 인물이 바로 바울이죠. 바울도 이 남들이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지, 그게 뭐 자신과 친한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서 좋게 말하는 것이든 아니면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막 거짓으로 말하는 것이든 상관없어요. 심지어 바울은 자기가 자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그게 바로 고린도전서 4장 3절 4절이죠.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신 이는 주시니라. 이것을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면, 나는 여러분에게 판단을 받든지 세상 법정에서 판단을 받든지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심지어 나 스스로 나를 판단하지 않습니다. 나는 양심에 걸리는 것이 조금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흠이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나를 판단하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이게 지금 다윗이 시편 26편에서 드리는 기도의 골자예요. 자기가 죄가 없다는 게 아닙니다. 죄인이지요. 죄를 많이 지었죠. 하지만 그의 양심에는 걸리는 것이 조금 더 없다라고 이 다윗과 바울이 동시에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나의 죄에 대해서, 나의 과오에 대해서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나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사람이고, 하나님은 나를 외모로, 나를 행동으로 보시는 분이 아니라 내 중심을 보시고 나를 평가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 중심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 주께서 아십니다. 그러니까 나는 양심에 어떠한 가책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메시지는 이거예요. 두 개 메시지입니다. 오늘 첫 번째 메시지는 이거냐면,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생각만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이 상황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주님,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평가보다 사람들의 생각, 사람들의 시선이 얼마나 우리에게 더 많은 영향을 줬는지 고백합니다. 이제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하나님이 이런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는지만 생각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첫 번째 교훈입니다. 자, 두 번째는 후반부 6절에서부터 12절입니다. 우리 이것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자, 다윗은 계속해서 나는 허망한 사람들과 같이 앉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악한 사람들의 모임에 결코 참여한 적이 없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이유는 자신의 연약함을 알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악한 자들과 함께 앉고 그들의 모임 가운데 끼어들게 되면 자신도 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참여도 하지 않았고 가까이 하지 않으면서 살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했느냐? 오히려 그 반대를 했다는 거예요. 저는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하기 위해 모이는 주의 집을 가까이 했습니다. 이게 지금 다윗의 핵심 고백입니다. 다윗이 가장 사모하고 가장 사랑한 것이 무엇이냐? 여기서 고백하잖아요. 바로 하나님의 집이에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성전이었습니다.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의 성전에 머무는 것을 얼마나 기뻐했는지, 얼마나 그것을 갈망했는지, 다윗이 여기서 뭐라고 고백했냐면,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은요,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주의 영광, 주의 임재가 충만한 곳에서 하나님을 향해 감사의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제가 정말 주님께 큰 소리로 찬양을 부르며 외치는 것입니다. 이게 다윗이에요. 예. 아마 또 이 다윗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관종이라고 그랬을 거예요. 맨날 이렇게 사람들 모인 자리에 가서 막 큰 소리로 막 유난히 춤을 추고 손을 들고 막 하나님께 하도 격렬하게 춤을 추고 찬양하고 큰 소리로 외치니까. 근데 다윗은요, 개의치 않았습니다. 오직 주의 임재, 주의 영광에 모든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서 끊임없이 말로 공격하고 모함하고 막 거짓 누명을 쓸 때마다 그는 어떻게 했죠? 그들의 평가와 그들의 시선에서 자유할 수 있었어요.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 참된 영적인 독립심, <laughs> 영적인 자유를 누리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왕으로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추구하면서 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다윗보다 훨씬 더 놀라운, 훨씬 더 큰 것을 받았습니다. 그게 바로 복음이에요. 다윗은 주의 집에 가야 했지만, 그런데 진짜 복음은 뭐예요? 예수님이 바로 성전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성전이에요. 요한복음 2장 20절에 보면 내가 바로 성전이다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이 충만한 임재와 영광이 누구에게 있어요? 예수님 안에 거하신다. 이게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은혜와 진리가 다 예수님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떻게 돼요? 예수님과 한 몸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수님과 한 몸이 되는, 예수님의 몸의 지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동적으로 저와 여러분이 24시간 항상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충만한 영광을 누리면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베드로전서 2장 4절 5절이 하고자 하는 얘기예요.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왜 이 교회에 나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예배해야 합니까? 그냥 집에서 혼자 고상하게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예배 드린 것으로 왜 충분하지 않은가? 제가 최근에 많은 교회를 이렇게 돌면서 교회를 연구하시는 너무 귀한 교수님을 만났는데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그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대부분의 교회가 다 출석 인원이 30%에서 50% 가까이 줄었다는 거예요. 이제 현장 예배가 시작되었음에도 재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안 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몇몇 교회는 오히려 팬데믹 기간 동안에 더 부흥한 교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교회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팬데믹 기간 동안에 큰 성전의 문을 닫고 작은 성전들을 열심히 이렇게 찾아서 그 안에서 방역 수칙을 지켜가면서 현장에 함께 모여 예배하기에 힘쓴 교회들은 하나같이 부흥했다는 거예요.
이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왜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게 중요하냐. 여러분, 사실 예배를 드리면 교회 나오면요, 나랑 생각이 다른 사람들, 나랑 사상이 다른 사람들, 눈에 거슬리는 사람들, 예배 시간에 그냥 계속 떠드는 아이, 예배에 맞지 않는 복장으로 교회 나오는 그 청년, 뭐 우리는 항상 교회 오면 항상 뭔가 이렇게 거슬리는 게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바로 이런 사람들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영광과 임재가 거하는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형제 자매가 하나님의 충만한 영광이 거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결코 그들을 차갑게 대하거나 짜증내거나 무관심과 형식적으로 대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바로 이 거룩한 무리들, 하나님을 찬양하는 백성들이 모인 자리에 나아가서 그들과 함께 예배하는 것을 언제나 사모했습니다. 왜요? 그럴 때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답게 넘치는 사랑으로 살아갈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성도는 언제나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판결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럴 때 사람들의 시선 그리고 사람들의 평가에서 우리는 자유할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시선만 의식하면서 사는 사람은요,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압니다. 왜냐하면 누가 보고 안 보고에 따라서 자신의 행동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자신이 자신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인생이 좌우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게 진정한 자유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위선과 이중적인 삶에서도 벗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 앞에 항상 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항상 보고 계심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내 믿음과 삶이 일치해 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하나님 안에서의 신념과 나의 인격적 됨됨이가 일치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신앙인의 모습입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는 첫 번째, 우리는 과연 이런 도전을 한번 제가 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과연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엄중하게 살펴달라고, 조사해달라고, 점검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까? 다윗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샅샅이 살펴달라고 했듯이 하나님께서도 내 삶을 좀 샅샅이 살펴주셔서 제가 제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고 있음을 조금 밝혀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다윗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게 해야 한다고 시편 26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개인적인 삶 속에서의 거룩함을 회복하도록 하나님 앞에서 다시 결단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어려움과 이 괴로움 환경에 처할 때 성도는 어떻게 반응할 것이냐.
하나님의 집에 가서 다윗처럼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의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같은 마음을 품은 성도들이 공동체를 이루어드리는 예배는 고통스러운 괴로움을 당하는 영혼에게 얼마나 큰 힘과 위로의 원천이 되는지 모릅니다. 다윗을 보세요. 사방으로부터 공격을 당할 때마다 성도들이 모인 성전에 가서 그는 그 많은 사람들 앞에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기도하고 찬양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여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위로를 찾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기뻐하는 것보다 더 강력한 피난처와 요새는 세상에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이 강력한 요새가 되시고 강한 바위가 되시고 여러분의 삶에 필요한 모든 능력이 되어주실 줄 믿습니다.